무슨 파이 윈체스터, 지하 연구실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었군. 그곳의 차원종을 쓰러뜨릴 이유가 있었나?
그, 그건...
내가 시켰어. 하지만 나한테 시킨 건 당신이지. 어쩔 수 없잖아. 통제를 벗어난 차원종이 그쪽으로 흘러들어갔는데.
볼프강, 잔꾀를 부릴 셈인가?
겸사겸사 시설이 좀 망가지긴 했지만 뭐 싸우다 보면 흔히 있는 일이지. 안 그래, 파트너?
그렇죠.
능청 떨지 말게, 볼프강. 내가 자네들의 반역 의사를 눈치채지 못할 것 같나? 경고하겠다. 파이 윈체스터 그리고 볼프강슈나이더. 이 시간부로 너희 두 사람이 함께 움직이는 것을 금지하도록 하지. 이를 무시했다간 어떻게 될지 알고 있겠지. 이상한 생각은 하지 말아주게, 볼프강슈나이더. 이 시간부로 파이 윈체스터의 동생을 구조하기 위한 행위 일체를 금지하겠다. 그리고 파이 윈체스터, 이 시간부로 사냥터지기 이 분대의 제어 코드를 해제하기 위한 행위를 금지하지.
제어 코드?
쉿!
가만히 있어.
반역의 의사를 품는 것까진 용인하겠지만 쓸데없는 행동을 보이진 말아주게. 그럼 명령을 내리지. 어떤 건방진 오퍼레이터가 통신 권한에 손을 대려 했던 흔적이 보이더군. 외부에 도움을 요청하면 곤란해지니 지금 미니휠로 전송하는 jamming 장치를 지정한 통신 중계기들 근처에 설치해주게. 이걸 넣어두면 앨리스 양이 함부로 통신 권한을 탈취할 순 없게 되겠지. 그럼 잘 부탁하지, 파이 윈체스터 요원. 이래 보여도.